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할 게 무엇이냐면은, 자, 제가 저번에 뿌띠베베 휴몽 뽑기판 영상을 올렸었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말했었어요. 그때 나온 뽑기판이 그거 하나가 아니라 이제 이 휴몽의 추억의 뽑기판 1탄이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재탕 이벤트죠. 네, 제가 이때요 테일즈런너를 접었어가지고 이때 없는 아이템이 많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거 뽑아서 풀 세트을 만들어보는 컨텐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거의 일단 여러분들, 일단은 적절히 비어있네요. 자, 없는 게 일단 몇 개냐면 하나, 둘, 펫 3개, 펜 6개, 액세서리가 5, 6, 7, 8, 9, 10, 11, 12, 악세 12개에 펜 6마리 총 18개가 없는데 이게 과연 10만원으로 될까? 그럼 일단은 아니, 다 뽑으면 돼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한 번에 1,000원이 듭니다. 일단은 자, 한번 해볼게요. 야, 10등. 자, 일단 뽑으면 기본적으로 그걸 주나 봅시다. 네, 뽑기 종이 하나를 기본으로 주고요. 뽑으면은 그리고 이제 뽑은 보상이 딸려오네요. 자, 8등 리셋 쿠폰 에반데. 다음 8등 리셋 쿠폰, 10등. 여기 페이지에 기분이 안 좋아. 여기로 갑시다. 자, 여기 10. 막 한 번에 1,000원이거든요. 9등, 등. 이거 한 부위가 이거 한 5부위 맞추겠는데? 10등, 10등. 여기도 해봐야. 열로 가. 9등. 이거 유화가 아니라 유반데? 다 지렁이야. 7등. 좋아요. 일단 7등까지. 9등. 잠깐만, 에반데. 8등. 4등 하나 뽑았습니다. 이제 11개 남았죠. 악세 티켓 하나. 9등. 아, 왜 심볼이야. 아, 5등 일단은. 7등.
10등, 8등. 여러분 2만원 썼거든요? 에반데? 이거 잠깐만. 아, 내 돈 녹는다. 아, 또 심볼. 9등. 심볼. 등. 여기 1페이지 가봅시다. 등. 10등. 현질하면은 쪽지 가는 소리입니다. 심볼, 3심볼. 에반데. 진짜 에반데. 9등. 일단 5만원까지 막 뽑아봐. 5만원까지 일단 막 뽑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3등 하나 좋아요. 6등 memorial 코인. 8등 심볼. 10등 9등 memorial 코인. 아, 에반데. 8등. 아, 좋아요. 4등 하나. 자, 앞으로 4번만 더 후딱 해볼게요. 7등. 아, 또 심볼. 자, 마지막 한번 일단은 이거. 자, 일단은 5만원어치 돌렸고요. 자, 5만원어치 중간점검. 상자 19개, 심볼 티켓 6개. 자, 심볼은 2개로 바꿀 수 있네요. 악세 티켓 3개, 지렁이 코인. 일단은 쪽지를 친구 쪽지로 바꿔놓을게요. 이러면 띠링 소리 안 날 거예요. 자, 다시가 기운을 담아. 10등, 8등, 7등, 7등, 8등. 에반데. 야, 나 손 왜 이래? 10등, 4등 하나 더 좋아요. 좋아요. 없는 거 많이 나오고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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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나와줘. 자, 일단 7등, 9등. 펫 하나도 못 만들겠는데 님들 오늘. 8등, 9등. 넘어가봐. 10등. 자, 하던 거나 다 깝시다. 10등. 약간 모서리 없애.
10등. 야, 페타. 8등. 에반데 이거 더 질러야 될 것 같은데. 9등. 8등. 10등. 근데 하나는 들어있을 법한데. 10등. 판이 안 좋아. 열로 가자. 10등. 이거 누가 하고 있거든요. 이거 하는 거 빼서. 10등. 이거 하고 있는 거 나도 같이 없애. 10등. 에바예요. 10등. 에바야. 여기 별표 떠 있는 거 해봐. 10등. 여기 별표 10등. 아, 제발 펫 하나만. 펫 하나만. 8등. 등. 모서리 해봐. 10등. 아, 야, 천천히 까봐. 등. 9등. 여기나. 하, 좋아요. 3등. 9등. 8등. 10등. 자, 마지막 10번. 3등. 8등. 10등. 10등. 제발 펫 하나만. 펫 하나만. 펫 하나만. 하나만. 9등. 9등. 47원이 부족해요. 일단 그래서 총 뽑은 게 일단 128개 생겼고요. 자, 3등 3개, 4등 3개, 신볼에. 자, 일단 여러분 상자가 있잖아? 일단 상자를 까보자. 자, 일단은 3개 까봐 먼저. 3개. 3개예요. 자, 5개가. 5개? 심볼 티켓 에바예요. 다시 한번 5개?
다시 한 번? 5개? 또 볼. 5개? 악세 티켓 하나. 좋아요. 10개 한 번 가! 심볼. 네, 하나씩 갑시다. 종이, 뽑기, 뽑기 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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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종이. 내 10만원 어디 갔지? 내 10만원 어디 갔지? 일단 여러분들 바꿔봅시다. 일단 바꿔보자. 자, 일단은 아일랜드 화관 바꿔주고요. 아일랜드 날개 바꿔주고, 일단 위에 거부터 바꿔봅시다. 자, 이거는 풍선 3개 바꿀게요. 풍선, 풍선, 풍선. 님들 내가 이게 하나가 남았단 말이야? 이거 하나 언젠가 뿌리지 않을까? 이 하나로 얘 하나 만들고 얘네 하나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 24개면 하나 정도는 언젠간 뿌리지 않을까? 그치? 그러면은 검정색 하나 만들고 소다 솜사탕 머리띠 하나 만들어. 그리고 이제 심볼로 필요 있는 심볼 없지. 행운. 좋은 능력치 주는 심볼 없으면은 추대 1.5%짜리는 한번 바꿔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다시 쓰레기로. 199개인데? 자, 그럼 일단 여러분들 이걸로 뭘 바꿀 거냐면 일단 얘 두 개 바꿀게요. 두 개 바꾸고요. 얘 두 개 바꿀게요. 그래서 일단 머리띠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제 움직이는 시바견 모자에 초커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에반데 한 번 더 돌리고 싶은데 두 개 만들 수 있는 거 하나밖에 못 만들잖아. 혹시 종이 뽑기 한 장 계신 분 안 계신가요? 한 개 에반데.
한 개 에반데, 한 개 에반데, 53원이 부족해서 못 돌리는 게 말이야? 이거 어쩌지? 이거 어쩌면 좋지? 아, 일단 여러분들 이거 더 질러봤자 일단은 바뀌는 거 없을 것 같거든요. 딱 1100원만 충전해서 두 번만 더 돌립시다. 1100원만 충전해서. 9등. 아무도 안 깐 코. 갈등. 아, 이렇게 총 10만 1000원 정도 깐 것 같은데, 자, 이게 이제 펫 두 개인데요. 펫은 아일랜드하고 솜사탕 바꿀게요. 아닌가? 선녀 바꿀까? 선녀랑 솜사탕 바꿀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10만원 질러가지고요. 뭘 만들었냐면은 화관, 아일랜드 날개, 하늘하늘 풍선 3개, 그리고 선녀 날개 하나, 머리띠 3개, 움직이는 시바견 모자, 진주 초커, 그리고 펫 2마리 만들었네요. 총 이렇게 해서 제가 시작할 때 콜포가 233이었거든요. 223인가? 자, 콜포 500점가량 올라갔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만족해 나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빠빠이!